2번 지금까지 지내온 것 4분의 3박자 D코드 곡이고요. 이거 찬송가여서 그냥 다운으로만 한마디에 세 번씩 하시면 됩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시, 하나, 작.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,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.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리라. 예, 이렇게 다운으로만 차분히 이어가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